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시편 백 편, 시편 백 편 일 절부터 오늘 오 절까지 있는 말씀을 교독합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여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자, 시편 백 편은 제가 참 좋아하는 시 중에 하나입니다. 아, 이사야가 외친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 또 칠 절, 이십일 절에 있는 말씀을 시편 백 편에 다 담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아, 가끔 여러분 저는 이렇게 동물 다큐멘터리 같은 걸 좀 봅니다. 자연, 아, 또 뭐 동물의 왕국 같은 거. 그걸 보면은 아, 그 동물 애호가들이 애완용 동물이라든지 아니면 그 야생에 있는 그 동물들을 돌보는 그런 모습들이 종종 나오죠. 또 기르는, 그리고 뭐 그 뭐 침팬지를 기르든 사자를 기르든 그런 동물들을 길렀다가 그들은 자연에서 살아야 되니까 어렸을 때 잘 키워가지고 그리고 나서 좀 성년이 되어가는 그런 그 동물들을 다시 자연에 돌려보내고, 그리고 나서 오 년, 뭐 육 년 뒤에 다시 거길 찾아가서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아, 그 동물의 그 이름을 부르죠. 그러면 아, 그 동물이 옵니다. 그리고는 자기를 어렸을 때 키워주고 길러준 그 주인을 아, 냄새로 알죠. 그래서 이게는 후각 냄새로 알고 너무너무 좋아하고 끌어안고, 사자든 호랑이든 아니면 뭐 침팬 어떤 하여간 동물들. 동물들은 어렸을 때 자기를 길러준, 그러니까 이 냄새로다가 채취로다가 완벽하게 한, 그것이 십 년이 지나도 그 채취를 잃어버리지 않는다고 하죠.
어, 저는 그런 거 이렇게 보면서 아, 이사야 말씀 생각하죠. 야, 동물도 저러는데 저렇게 키워주고 길러주고 먹여주고 돌봐준 그런 주인의 손길을 아는데 과연 나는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있는가, 이런 생각을 종종 합니다. 여러분, 이 시편 백 편의 말씀이 그 말씀이에요. 보세요. 일 절 이 절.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왜? 왜 우리가 그렇게 이런 일을 해야 됩니까? 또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 앞에 나아갈지어다. 왜? 왜 우리는 그 앞에 기쁨으로 찬양하며 즐거워하며 나아가야 됩니까? 그 이유가 여러분 삼 절 이하부터 나와 있어요. 왜 우리가 찬양하고 왜 우리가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지 정확하게 목적이나 인생의 목적, 내가 살아가는 목적, 내가 결코 끝까지 잊어버리지 말아야 될 목적. 그래서 이 사실을 바울은 갈라디아 이 장에 나의 나 된 것이라는 말을 쓰죠. 이번 주 제가 설교 제목으로 잡아놓은 거예요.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죠. 은혜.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가 나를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이렇게 말. 내가 나를 위하여 창조한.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인생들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서 차, 지어놓은, 창조해놓은 피조물들입니다. 그러니 그 목적을 우리는 절대로 잊으면 안 되는 거죠. 그 새들백교회 릭 워렌 목사님이 지은 책 중에 목적을 위하여라는 책이 여러분 오래전에 나왔죠. 그건 그 책을 한 반 정도만 읽으면 딱 좋아요. 그 뒤부터는 자기 교회 이야기니까. 거기서 그분 릭 워렌 목사가 딱 초점을 잡은 게 뭐예요? 뭐냐면 너, 너를 창조한 목적이 뭐냐 이거야. 던지는 질문 딱 한마디예요. 너를 창조한 목적. 하나님이 너를 창조한 목적이 뭐냐. 그걸 알고 살아가는 사람과 그걸 모르고 살아가는 삶의 차이는 생각이 다르고 행동이 다르고 목적이 다르고 다 다른 거예요. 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그 앞에 나아가 기쁨으로 노래해야 될 이유, 이러면 그게 삼 절입니다. 삼 절, 사 절, 오 절. 삼 절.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너희는 알지어다. 야다, 야, 알다라고 하는 것은 야다. 이 말이 참 가지고 있는 의미가 참 멋있어, 저는.
제가 이렇게 말, 설교를 하고 말씀을 선포하면 여러분들이 듣고 이해할 수 있는 것처럼 이 야다가 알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듣고 아는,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게 정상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그러잖아요. 저는 그 자식은 말해도 듣지도 않고. 그죠? 그러니까 말하고 듣는 사람의 관계가 딱 정립이 되면 그 다음 우리 뭐라 그래요? 아, 쟤는 참. 그렇게 하잖아. 그래 말해. 똑똑하다고. 이 야다가 여러분 그런 거예요. 선포하면 아는 거예요. 들으면, 말하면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여러분 이 지으신이란 말이 제가 창조세계 늘 말씀드리죠. 바라와 아사와 야차르. 그 중간 단계야. 만드는 과정. 하나님이 바라 이미지, 하나님 형상이 하나님의 생각하고 있는 이미지가 만들어지는 과정. 그럼 여기서 왜 이 단어를 지으신이라 아사 단어를 썼을까? 그럼 그 뒤에 있는 말과 연결이 돼요. 왜냐하면 기르시는 백성이고 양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양은, 양이라서 양이라는 말은 기르신다는 말이 어떤 표현이냐면 목장을 말해요. 목장, 돌보심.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창조해놓고 하나님 닮게 만들었는데 우리가 죄 때문에 죽었잖아요. 죽은 우리를 다시 말씀을 통해서 율법을 통해서 예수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살렸단 말이에요. 심폐소생술을 살려놓고 그 다음에 그렇게 살려놓은 자들을 하나님이 관리하세요. 관리. 그래서 이 앞에 있는 단어를 나를 지으신다는 말을 쓸 때 아사를 단어 쓴 것 같아. 야차르는 완벽하게 된 걸 말하는 거니까 그거는 이미 끝난 상태를 말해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지금도 하나님 우리를 말씀으로 우리를 양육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기르시는, 우리를 돌보시는. 그래서 창조 때 인간을 하나님이 이미지를 만들어 놓는 과정처럼 그 과정을 요 단어와 연결시켜서 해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여러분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여기 우리 건축하시는 분 계시니까 설계 도면을 이렇게 우리가 그립니다. 그죠? 설계 도면이 다 완벽하게 그려지고 그것이 집으로 딱 된 것이 여러분 야차르야. 그리고 요게 막 그리고 있는 과정은 아사야, 아사. 그것이 조금씩 만들어져 가자는 거죠. 완벽하게 돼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죄악 가운데서 죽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의 십자가의 보혈로 매 순간순간 만들어, 새롭게 만들어, 재창조.
이미 어떻게 보면 renovation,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를 renovation 해가는 거예요. 매 순간 보는 것 renovation 하고 생각하는 것 renovation하고 말하는 것도 renovation하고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만 이게 그런 의미로 여러분 이게 아사라는 단어 여기서 지으시니 그리고 우리를 우리를 그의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 여러분 무리죠. 믿는 무리를 말해요. 여기서 백성은 그냥 이렇게 다양성을 딱 놓고 하는 게 아니라 믿는 무리를 말해요. 그리고 목장에 집어넣었어요. 그러니까 포도원에 넣은 거예요. 이거는 포도원에. 그래서 포도원에서 우리가 먹고 입고 자라고 먹고 입고 자고 먹고 입고 자고가 다 해결되어지는 말씀 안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왜 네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해야 되느냐? 딱 그러면 여러분 삼 절 말씀. 우리가 그, 우리는 그의 기르신 양이다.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다. 그는 나를 지으신 이시다. 그래서 내가 그분을 찬양하고 내가 예배한다. 그러니까 이런 원리로 따지면 자녀들은 부모에게 여러분 순종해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이 원리가, 이 원리가. 그런데 순종합니까? 안 합니까? 말하면은 아이, 자기 생각이 옳다 그러잖아요. 저한테 애들이 그래요. 아빠, 그는 아니야. 왜, 왜냐면 이게 자기들의 생각이 이제 있다 이거지. 자기들, 자기들 이제 컸다 이거지. 그죠? 여러분, 우리 인간이 꼭 그래. 하나님 앞에. 자기도 이제 조금 어른이 있다. 하나님 앞에 어른이라는 의미는 아무 의미가 없죠. 우리는 그냥 양이에요, 양. 근데 하, 내가 많이 배웠다 이거죠. 이런 아무 의미가 없는 걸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걸 대단한 것처럼 하나님 앞에. 하나님 그래도 제가 이런 사람인데 뭐 그래서 뭐 그래서 이런 아무 의미 없어요. 오히려 그런 걸 하나님 앞에 내세우는 것 자체가 잘못하면은 교만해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하나님이 길러주시는 양, 하나님이 나를 목초지가 좋은 곳에서 나를 먹이시는지 아니면 목초지가 조금 없는 곳에서 먹이는지 요 정도 차이죠. 목초지가 아주 좋은 데는 내가 풍부하게 맛있게 영양 있게 살찌는 거고, 아, 목초지가 조금 없으면은 아, 내가 조금 살찌는 것보다는 좀 마르고. 그것도 또 이유가 있겠죠. 왜 나를 하나님이 아주 목초지가 좋은 곳에 안 놓고 목초지가 별로 없는 곳에 나를 놓고 기르시나. 그것도 이유가 있으실 거예요. 너무 멋있어. 이 삼 절이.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야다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그죠? 매 순간순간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 내 생각을 바꾸고 내 하는 말을 바꾸고 삶의 틀을 바꾸어 가시는 하나님. 모든 걸 다 리노베이션해 가는 하나님.
그러니까 그 하나님 앞에 내가 고치지 못할 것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삶의 틀도 우리는 하나님이 바꾸라 그러면 바꿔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게 안 바뀌어지는 게 이제, 그러니까 여러분 새까맣게 탄 누룽지는 떼어내야 됩니다. 힘들어도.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의 삶을 새롭게 만들어가고 또 다시 익어가게 만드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그러므로 어떻게 이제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그 이름. 그 여러분 계속해서 말하죠. 그 이름, 그 이름, 그 이름. 그 이름이 거룩하고 그 이름이 구원이고 그 이름이 피난처. 그러므로 감사함으로 그렇게 우리를 기르시고 우리를 먹이시고 우리를 목양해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으니까 여러분 그 하나님 목축, 목장 안에 있는 내가 걱정할 게 뭐 있겠어요? 우리가 걱정할 것은 목장 안에서 하나님 왜 나는 이렇게 목초지가 없는 곳에 날 놨어요? 이런 말을 할 수 있겠죠. 목장 안. 그래도 하나님은 염려하지 마라. 거기는 내 목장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 목장 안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 감사 없으면 금식하라는 거군요. 네. <laughs> 금식하는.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신. 여러분 이 선도 여호와 하나님의 본질을 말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자비로우심, 하나님 나를 향한 은혜로우심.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향한 가장 큰 은혜는 뭘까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가 그 중에 하나를 뽑는다면 나 같은 죄인이 주님 앞으로 가까이 오기까지 하나님 나를 기다려 주시는 게 가장 큰 은혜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요. 저는, 저한테는 그래요. 나를 늘 기다려 주시고, 여러분 그 누가복음 십오 장의 탕자의 비유잖아요. 음. 탕, 탕자가 아버지 품을 떠나서 떠나는 순간부터 아버지는 돌아올 때까지 어떻게 해요? 문 밖에 서서 기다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문 밖에 서서 기다리는 아버지 앞으로 내가 달려오는 신용은 해야 돼요. 달려오는 모습은 가져야 돼. 그것도 끝까지 다 달려갈 수 있느냐? 그건 못해. 왜? 거기서 아버지가 먼저 누굴 봐요? 아들을 봐.
참 그 말씀 한 구절 한 구절 의미가 엄청 커요. 아버지가 상고가 멀지만, 거리가 아직 멀지만 아버지가 아들을 먼저 딱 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아들이 달려오는 게 아니고 아버지가 달려. 아버지가. 그리고 나서 끌어안아. 여러분 이게 다 말씀이 육신이 이 땅에 거하시는 예수님이 오심을 말해. 말씀이 육신이 이 땅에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아버지가 탕자를 달려가는 것과 여러분 일맥상통해. 다 이 연관성이 다 이렇게 일관성이 있다고. 그리고 나서 그 아들을 어떻게 하나님이 아버지가 집 안으로 끌어들이자. 집 안으로. 내치는 게 아니고 야단치는 게 아니고 집 안으로 끌어들이자. 그가 어떤 인생을 살았는지는 아버지가 묻지를 않아. 하, 그냥 네가 나를 기억하고 온다는 것만으로도 아버지는 yes. 그렇다고 해서 내가 내 마음대로 막 살다가 아, 나 나중에 아버지 앞에 가야지. 그거는 <laughs> 약속할 수가 없어. 그건. 그건 안 되고 늘 아버지를 생각하는. 여러분 고생하면서 탕자가 고생하면서 뭐 생각해요? 아버지 집을 생각하잖아. 고생하면서. 여러분 우리가 인생 살면서 힘든 과정에 뭘 생각해요? 아버지 손길을 기대하잖아. 아버지, 아버지. 주염 열매를 먹으면서도 아버지. 그래서 그는 선하시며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끝이 없어요. Forever. 끝이 없어. 나를 향한, 나를 기다려주시는 하나님, 나를 돌보시고 나를 기르시는 하나님의 손길 끝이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그 끈을 놓지 말아야 되는데 우리 자꾸 내가 힘들어지는 것은 여러분 내가 그 끈을, 아버지의 끈을, 나를 돌보시는 아버지의 끈을 자꾸 놓고 자꾸 내가 아버지가 나를 주시는 목장에 자꾸 내가 이탈하려고 하니까 내가 여러분 힘들어지는 거예요. 사실은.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방황하는 것도 그냥 잘 있으면 괜찮은데 자꾸 내 뜻대로 내 방법대로 자꾸 하나님이 나를 기르시고 나를 먹이시고 나를 영적으로 성장시키고 육적으로 길러가신 하나님의 손길을 내가 자꾸 뿌리치고 이러면 잘 될까 저러면 잘 될까 해서 이리저리 우린 그런 거를 조금은 멈출 줄 알아야 돼요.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 여러분 성실은 우리가 너무나 이게 참 번역을 이건 잘했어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관심입니다. 여러분 관심. 끊이지 않는 관심. 저는 오늘도 이런 하나님, 우리를 기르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 임마누엘께 흘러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배자들 위해 여러분들을 함께 하시고 가정가정 위에 하나님께서 정말 돌보시고 목장 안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풍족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그런 한날 한날의 복된 인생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손길이 아니면 우리는 살 수 없고 또 주님을 <coughs> 우리에게 주님이 주시는, 베풀어 주시는 <laughs> 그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인생의 이런저런 삶에 지쳐 쓰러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그런 존재들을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이 길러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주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불꽃 같은 눈길로 감찰하여 주시고 예배자들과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가정가정을 주의 장중 안에 붙들어 주셔서 한 가정도 낙오자 되지 않도록 주님 저들을 인도하여 주시며 주님의 성령의 은혜로 저들을 주의 목장으로 불러주시고 길러 주시옵소서. 이 은혜 손길 오늘도 우리 안에 풍성하기를 원합니다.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